예. 탈출 케이크. 평범하지 않은 곡물 모든 항목에서 블러드 포인트를 백 퍼센트 먹는다. 그런데 쓴 사람만 먹는다. 고로 쓴 놈은 너무한 놈이다. 같이 먹어야지. 씨. 오케이, 흥분하지 말고. 릴렉스. 분노 조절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흥분하지 마. 흥분하지 마세요. 비활성화해야겠는데. 가보자 얘들아. 데바데 오늘 솔직히 뭐 삼 렙 찍었으면 좋겠는데 제, 제가 생각한 그 할당량은 딱 삼바풀? 삼바풀이 딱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먹으려고 하면은 괜히 이거 게임 또 다 망친다이. 안 망치려면 삼바풀까지만. 메시님 근데 주말에 뭐 하셨어요? 어디 놀러 갔다 오셨나? 어휴, 이 시국이어도 주말에는 바깥 공기 좀 마셔야 돼요. 너무 사람 밀집된 곳만 아니면 되지 뭐. 아, 아 미세먼지. 미세먼지. 아, 미세먼지 좀 거슬리지. 이거 제가 천팔십으로 해볼라 했거든요. 근데 일단 팔로워 수가 오십 명 돼야 육십 프레임으로 고정이 된대요. 그러니까 내가 팔로워가 오십 명이 안 되는데 천으로 맞춰도, 천팔십으로 맞춰도 화질이 꾸질 때가 많아질 거예요. 그러니까 천팔십을 육십 퍼센트로 유지하는 게 아니라 뚝뚝 끊길 때가 많을 거예요. 그냥 버퍼링이 많이 걸린다는 얘기겠지. 그래서 칠이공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죄송하게 됐습니다. 자꾸 천팔십으로 왜 안 바꾸냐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뭐 나중에 안 보신 분들은 다시 보기 보셔가지고 뭐 들으시겠지만 상당히 저도 바꾸고 싶어요. 바꾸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차라리 천팔십 하면 고정하는 게 낫지. 아이 뭐야? 뭐야 대체 애들 뭐 하는 거야? 호이! 가자! 조져! 씨. 붕, 붕커 붕커. 어, 살인마가 누군지도 모르잖아.
맛있게 먹겠습니다. 불토템. 불토템 맛있게 먹겠습니다. 불토템 맛있게 먹겠습니다. 불토템 맛있게 먹겠습니다. 뚱, 잘 가요. 아, 괜찮아 얘들아, 얘들아 괜찮아 괜찮아. 불토템을 깬 게 어디야. 불토템 깼잖아. 괜찮아 괜찮아. 피자헛 행님이 구해줄게. 도망가라. 내가 못 살려준 거야? 비스콘티! 믿는다 비스콘티. 근데 비스콘티가 만약에 아이언월이 아니면 잡힐 가능성이 크, 크거든요. 빠바바밤 빰 빠라밤 빰빰빰 빰빠라밤 빰빰 빰빰빰 빰빰빰 빰빠람 빰빰 빰빰. 커버 좋다 좋다 좋 좋 좋 좋다. 나이스. 비스콘티 도망가라 비스콘티. 발전기 빨리 돌려라 모래라. 비스콘티. 비스콘티가 커버치고 있다. 비스콘티. 아, 비스콘티가 커버친다가 아니라 죽고 있다. 빨리 발전기 돌아라 얘들아. 비스콘티 잘 버티고 있다. 비스콘티 판자 다 쓰라 그냥. 비스콘티. 비스콘티 잘했다 잘했다. 비스콘티 잘했다. 비스콘티 발전기 돌렸다. 좋았다 비스콘티. 토끼 아줌마 각오해라. 비스콘티 내가 간다 비스콘티. 아씨, 노래 좀 그만 부르세요 아줌마. 랄랄랄랄.
랄랄랄랄랄랄 랄. 비스콘티! 비스콘티 구해야 된다. 비스콘티! 내가 이 발전기 돌린 이유가 뭔지 아세요? 발전기 돌린 이유가 저만 어그로 끌려고 하는 겁니다. 안 끌리네요, 근데. 비스콘티! 비스콘티! 와, 저 tunneling 장난 아니다. 한 명만 죽어라 노리네. 야! 칼찌! 비스콘티! 비스콘티. 미안하다, 비스콘티. 디모까지 살아서 나갈게, 비스콘티. 비스콘티! 비스콘티! 저, 저, 저 봐, 저 봐, 저 봐, 뭐? 우리 그방지만에 도끼를 쳐 집어 던지고 말이야. 우리 그방지만에 도끼를 집어 던지고 말이야. 저 봐, 저 봐, 어른 앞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, 저게? 그방지 도끼를 집어 던지고 말이야. 눈뽕 레이저! 비스콘티! 문을 따라, 비스콘티! 문을 좀 따라, 얘들아. 죽겠다. 야, 이 밑에 놈들아, 문 따라고! 문 좀 따세요, 진짜. 장난하십니까? 아, 장난한 걸로 보여요? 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랄랄랄.
너희들 토구를 상대로 평야에서 싸우면 별로 안 좋아. 구조물을 끼고 항상 싸워야 돼. 토끼도 약점이 많은 친구란 말이야. 비스코티! 비스코티! 아, 진짜 어떻게 구하냐고요. 잠시 줘봐. 잠시 주고 가자. 야, 버티라, 안 버리라. 지금이다! 데라드! 들어가라, 뭐한대! 오케이. 비스코티!
아침이 밝으면 내가 데리러 갈게. 나도 너랑 같아 연약하지만 못 넘을 벽은 없어. 이제는 두려워 마. 눈을 떠 내일로 가는 거야. 힘들다.